반갑습니다. 운전고시입니다. 자, 여러분 곧 경기도 운전직 하반기 시험 공고가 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전고시가 보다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영상은 운전고시의 뇌피셜과 그리고 경기도에서 근무하고 계신 우리 현직분들 약 서른 명의 현직분들의 이야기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하반기 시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로 경기도 하반기 운전직 시험 일정입니다. 자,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정입니다. 예정. 예정. 확정이 아니죠. 아직 공고가 안 나왔기 때문에 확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저의 뇌피셜과 그리고 여러가지 정보를 모아 모아 모아서 운전직 시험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시험 공고. 시험 공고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초쯤에 도청 홈페이지에 아마 공고가 나올 것입니다. 물론 구월 초에 그때 공고가 나와서 다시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며칠이라도 조금 더 내가, 어, 이 정보를 빨리 알아서 공부를 더 열심히 시작할 수 있고, 아니면은 공부를 손 놓고 있다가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이 운전고시 영상을 보고 나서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지요. 예, 그래서, 어, 시험 공고는, 어, 구월 초에 우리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공고문이 나올 것입니다. 자, 다음 원서 접수입니다. 원서 접수는, 어, 구월 한 중순이나 하순쯤에 원서 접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필기시험 날입니다. 필기시험 날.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자, 우리 초시생 여러분들은, 시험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 아마 이 시험이 모의시험, 모의고사 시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앞전에 우리 경기도 상반기 시험을 치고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 그리고 서울시 시험도 아쉽게 떨어지셨거나 아니면 서울시의 커트라인으로 합격했거나, 어, 그런 분들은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어, 충분히 열심히 해서, 어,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예, 지금 거의 남은 기간이 오십 일, 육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공부를 어느 정도 했던 분이시라면은 충분히 그 스퍼트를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확정 공고는 안 나왔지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다시 스퍼트를 밟아서 엉덩이 싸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기회 내년에 하반기 시험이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올해 하반기 시험이 있을 때 열심히 최선을 다하셔서 예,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뭐 올해 경상남도 시험 있죠? 경상남도 시험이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에 있단 말이에요. 예, 그분들에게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모의 시험, 모의고사, 양질의 모의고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경기도 시험 상반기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양질의 모의고사가 될 수 있다. 그 시험 분위기도 내가 직접 느껴보고 그 시험 시간 분배하는 것도 실제 몸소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하반기, 경기도 하반기 시험 꼭 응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무조건 응시해야 된다.
운전고시가 항상 응원합니다.
자, 다음, 예, 중요한 거죠. 최종 면접 시험일입니다. 자, 최종 면접 시험일은 왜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 경력이라든지 아니면 자격 요건을 따지는 기준이죠. 만약에 경력을 쌓고 있거나 아니면은 일종 대형 면허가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은 그 자격 요건을 최종 면접 시험일까지, 어, 조건을 맞추시면 됩니다. 만약에 무경력이다 그러면은 필기시험을 합격해서 바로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하셔도 되고, 만약에 경력을 요구하는 지역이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순까지 경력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면접 시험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순이다. 대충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예, 여러분들. 자, 시험일은 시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예, 시간을 내셔서 내년 경기도, 내년 서울시를 위해 시험에 꼭 응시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하반기 운전직 시험 미선발 지역입니다. 뽑지 않는 지역이죠. 바로 보겠습니다. 자, 뽑지 않는 지역. 이번에 경기도 하반기 지역에서 뽑지 않는 지역. 첫 번째, 안양시입니다. 안양시 안 뽑습니다. 다음, 고양시 안 뽑습니다. 시흥시 안 뽑고요. 하남시, 오산시, 용인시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성시, 남양주시, 의정부시 뽑지 않습니다. 자, 파주시, 김포시, 이렇게 열한 개 지역이 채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예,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예, 이렇게 김포, 파주, 고양, 시흥, 안양, 오산, 용인, 안성, 하남, 남양주, 의정부시는 뽑지 않는다. 뭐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지역을 안 뽑는다고 해서 내가 시험을 안 칠 건가요? <laughs> 그렇죠. 예. 그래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역을 뽑지 않더라도, 예, 시험은 쳐야 되겠죠. 예, 시험은 쳐야지. 예, 그래도 합격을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나오겠지. 시험도 안 치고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이 없어서 아, 나 운전직 시험 안 칠래. 그러면은 그냥 운전직 시험을 치지 마십시오. 예. 내가 그 지역에 합격한다는 보장도 사실 어렵거든요. 그래도 경기도 시험에 어느 정도 채용 인원을 뽑는다는 자체만으로도, 예, 내가 시험에 꼭 응시를 해서, 물론 내가 있는 연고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중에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어, 찾아보자. 그래도 원서를 한번 접수해보자. 예, 그렇게 해서라도, 예, 시험은 접수하고 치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알겠죠? 다음은 경기도 하반기에서 선발 예상 지역입니다. 선발 예상 지역. 운전고시가 예상하는 지역입니다. 경기도 하반기 선발 예상 지역입니다. 운전고시가 경기도 하반기에, 어, 이 지역은 아, 선발할 것이다. 선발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는 지역입니다. 자, 그럼 어딘지 정말 궁금하시죠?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과천시, 수원시, 안산시, 의왕시, 이천시, 양평군, 그리고 평택시, 연천군, 동두천시, 포천시, 이렇게 총 열 군데 지역이 아마 운전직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예, 이 열 개의 지역 중에서 뭐 과천시랑 안산시는 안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뭐 이천시가 빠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가 유력하게, 어, 뽑을 지역을 말씀드리면은 이 열 군데 지역에서 아마 뽑을 것이다. 경기도에서 이 열 군데의 자치구에서 뽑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우리 평택시 같은 경우에도, 어, 올해 상반기에 미달이 났었죠. 예, 경력 지역이었는데 미달이 났었어요. 그래서 아마 평택시도 그래서 제가 뽑을 것이라는 정보와 소문을 듣고 여기에 지역에 포함을 시킨 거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나머지 지역 뭐 의왕시, 뭐 수원시, 뭐 과천시, 뭐 이게 전부 다 거의 뽑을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 굉장히 유력한 지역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는 아시다시피 어, 상반기처럼 많은 인원을 뽑지 않습니다. 어, 적당한 소수의 인원만 뽑는단 말이에요. 운전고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대략적으로 어, 이번에 뽑는 인원이 열 명 내외입니다. 열 명 내외. 그러니까 열 명이 될 수도 있고 한 여덟 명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열 명 이상은 뽑지 않을 것이다. 좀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어, 각 지역마다 두 명 아니면 뭐 한 명 아니면 세 명 이런 식으로 뽑을 것이다. 많은 인원을 쏠려서 뽑을 것 같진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뽑을 지역을 한번 잘 보시고, 아, 나는 만약에 뽑게 되면은 이 지역에, 어, 지원을 할 것이야. 어, 이 자치구에 지원할 것이야. 그렇게, 어, 생각하면서 조금 그래도 희망 회로를 조금 돌리면서 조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파이팅, 파이팅을 조금씩 up을 시켜야 돼요, 여러분. 어, 나는, 어, 수원시에서 근무하고 싶으니까, 아, 수원시에서 근무하는 모습을 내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면서 공부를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부도 잘 돼요. 에이, 나 내가 뽑는 지역, 어, 광명시 안 뽑잖아. 어, 그러면 나 아, 공부할 맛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도 광명시 가까운 뭐 의왕시, 뭐 안산시, 과천시 뭐 이런 데 지원하면 되지. 어, 그래도 어, 과천시, 의왕시, 어, 너무 근무하기 좋겠다 여기. 그렇게 생각하면서 약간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어, 조금 자신감을 좀 뿜뿜 시킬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예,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 내 마음가짐부터 조금 그래도 업을 시켜놓고 조금 자신감을 조금 업을 시켜놔야지 공부를 하는 것도 조금 효율성이 더 좋습니다. 자기 마음가짐이 나름이에요, 공부는. 누구나 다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콕 집어서, 이렇게 콕 집어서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반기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도 하반기 시험 자격 요건입니다. 자격 요건. 자, 경력이 될 것이냐, 무경력으로 될 것이냐. 경력 지역이 몇 군데나 있을 것이냐, 무경력 지역이 몇 군데나 있을 것이냐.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쵸? 예. 이번에 경기도 하반기 운전직 시험은 전 지역 무경력 지역으로 될 것입니다. 이거는 제 예상이지만 아마 거의 전 지역 무경력으로 공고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제가 이런 얘기 하면은 운전고시 너가 무슨 소리 하냐 이렇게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 가지 정보와 소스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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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아마 이번에 공고가 나게 된다면은 무경력으로 자격 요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나올 것 같아요. 예. 경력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힘 빠지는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정보를 듣고 여러 가지 어, 소스를 모아본 결과 어, 전 지역 무경력으로 공고가 나올 것이다. 무경력, 경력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이야기죠. 예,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게 제가 터무니없는 소리가 아니란 것을 아마 실제로 구월 초쯤에 공고가 나오면 알겠죠. 그쵸? 예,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기도 전 지역이 무경력으로 자격 요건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자, 경기도 하반기 시험의 일정과 그리고 채용 지역, 그리고 미채용 지역, 그리고 경력, 무경력, 자격 요건에 대해서 어, 운전고시가 예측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경기도 하반기 시험은 무조건 뜹니다. 시험 날짜도 시월 십오일 토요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면 됩니다. 경력이 있어도 지원을 해야 되고, 경력이 없어도 무조건 지원을 해야 되고, 초시생이더라도 지원을 해야 되고, 다른 지역, 서울시, 경남, 전남, 전북, 대전, 대구 거기에 시험 치시는 분들 과목만 맞다고 하면은 무조건 다 지원해서 시험을 한번 쳐보는 게 가장 좋겠죠, 여러분들. 네, 무조건 시험을 한번 쳐보시는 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추후 경기도 시험 공고 구월 초에 나오게 된다 하면은, 예, 그때 다시 경기도 시험 공고문에 대해서 어, 분석하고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